네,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네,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박훈정 감독님부터 네, 인사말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마녀2의 연출을 맡은 박훈정입니다. 네. 네, 여기 박수와 환호 소리가 정말 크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촬영도 오래 했고 후반 작업도 굉장히 오래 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선을 보이게 됐는데요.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쫄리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 다행히 재밌다라는 소리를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마녀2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 와주신 분들은 익스트림무비 회원님들이라고 들었는데 저희 영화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다 찾아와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영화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녀2에서 조연 역을 맡은 서은수입니다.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오늘 다 처음 봤어요. 근데 너무 떨리고요. 어떤 반응이 나올지 궁금하고 그런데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네, 주변 지인들한테도 표 나눠주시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쿠키 영상에 꼭 중요한 기밀이 나와요. 꼭 보고 가시길 바랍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마녀2에서 대길 역할 맡은 성유빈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늦은 저녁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마녀2가 1보다 더 기억에 남게, 그리고 또 3가 더 기대되게, 3가 나온다면 아무튼, 그리고 또 대길이라고 소개드렸는데 추노 대길이 아닙니다. 마녀 대길이가 더 기억에 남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이따 돌아갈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어우, 떨려. 마녀 1에서도 여러분께 인사드렸고 2에서도 이번에 인사드린 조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른 공간하고 달라요. 근데 다른 공간에서 박수를 쳐줄 때 그냥 기분이 좋았는데 딱 박수를 받는 순간 겸손해져요. 저보다도 더 영화를 많이 하시고 저보다도 더 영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는 걸 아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릴 말씀이 없어요. 영화에 대해서. 그냥 나머지 친구들 진짜 온몸을 던져서 했고요. 저는 요번에 또 화자 역할로 열심히 설명해 드렸고요. 그리고 어쨌든 영화는 주관적인 거여서 어떻게 평하나에 대한 거는 겸손하게 받아들이는데 부탁드릴게요. 워낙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니까 마음을 열고 마녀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 기꺼이 즐겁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마녀2 그 코로나 시대에 이제 서서히 이제 뭔가 회복될 기세가 보이는데요. 이번 마녀2가 한국 영화라서는 이제 세 번째 이제 영화로 이제 개봉이 됩니다. 영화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뭐 2번, 3번, 10번까지 열심히 보시면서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에게 한번 큰 함성과 함께 박수를 한번 더 보내주십시오.